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두 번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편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성경 삼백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내가 헐었던 것을 다시 세우면 내가 나를 범법한 자로 만드는 것이라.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었나니 이는 하나님에 대하여 살려 함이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어, 우리가 그리스, 갈라디아서를 함께 나눈 지 시간이 꽤 지난 시점이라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함께 이전의 상황을, 이전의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는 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을 이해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서 잠깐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울은 갈라디아 공동체의 성도들이 자신이 전해준 복음이 아니라 그들의 잘못된 열심으로 복음에서부터 떠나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서신을 쓰게 됩니다. 그 소식은 바로 본디 이방인으로 예수님을 믿기로 다짐한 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어, 이들에게 유대인들이 찾아와서 할례나 정결예식 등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소식을 바울이 듣게 되는 것이죠.
바울은 이런 소식을 듣고 겉으로 보이는 그런 율법들만 지키려 하는 것이 잘못된 일이라고 주장하면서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바로 앞 내용에서는 바울이 지난번 베드로와 안디옥에서 있었던 일화를 이야기하면서 갈라디아 성도들이 도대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지적했었습니다. 베드로가 안디옥에서 어떤 잘못을 했었습니까? 십일 절부터 십사 절에 기록된 내용을 살펴보면 베드로는 안디옥에서 이방인들, 즉 이방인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이었겠죠. 어, 이들과 함께 어울려 식사를 하다가 예루살렘으로부터 할례자들이 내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들을 두려워하여 그 자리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스스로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정결법에 어긋나는 행동이라고 생각했던 것이고, 그로 인해 바울에게 외식하는 행동을 했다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꾸중을 들었습니다. 평소에는 율법을 엄격히 따르는 유대인처럼 살지 않고 오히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베드로 스스로 이방인처럼 살았던 그 베드로나 바나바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자들에게는 마치 평소에는 율법을 뭔가 잘 지키는 자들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 식사 자리에서 벗어난 행동을 바울은 외식이자 위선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바울의 행동은 함께 식사를 하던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야, 너희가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들이기에 우리가 함께 먹을 수 없다라는 것을 눈으로 보여준, 그들에게 보이지 않는 선을 그으며 또 한 번의 상처를 주는 일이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오늘 이제 바울은 할례를 받았냐 받지 않았냐 하는 그러한 유대인의 정체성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식사 규정이나 절기를 준수하는, 즉 눈에 보이는 율법, 율법이 우리를 의롭게 하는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어려운 말로 이신칭의라고 이야기하고, 이것은 그리스도교에서 매우 중요한 교리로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이죠. 함께 우리가 본문을 살펴보면서 계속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십오 절에 따르면 유대인들이 평소에 어떤 인간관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본래 유대인과 이방 죄인들. 여기서 본래라는 뜻은 태어나면서부터를 의미합니다. 즉, 이미 태어나는 순간 유대인들은 선택받은 민족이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그들은 스스로를 믿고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방 죄인들이라고 표현한 것은 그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봤을 때 선택받은 민족인 유대인들을 제외한 나머지 이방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나머지 죄인들과 동등한 자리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생각과 사고로는 이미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그 시작점 자체가 다르다는 이러한 굉장히 배타적인 선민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제 십육 절의 내용을 통해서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함께 십육 절 읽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되는 것이 아니다. 즉 율법에서 정한 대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구분 짓는 것, 혹은 유대인이라고 태어나는 그 자체로서의 정체성을 갖는 것, 그것이 의롭다 칭함을 받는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것이 아니라고, 그것은 과거의 유대인들의 생각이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생각들과 그러한 율법들의 굴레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러한 차별의 경계의 선들이 없어졌으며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허물로 오셨음을 바울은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의롭게 되는 것은 어떠한 선택받은 민족이라는 그 유대인, 혹은 유대인의 증표가 되는 그 할례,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한 그 줄, 지켜야 하는 율법들 때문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가능하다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생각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을 나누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동등한 위치에 놓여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 중반부에 보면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라고 기록하는데, 여기서 우리도라는 말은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즉 태어났을 때의 그 핏줄, 그 어떤 율법의 행위들, 할례나 정결법을 지키는 행위가 사람을 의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가 오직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이야기를 들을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공동체의 성도들은 유대인의 모든 율법이 왜 주어졌으며 그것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그것을 준수하려고 노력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눈에 보이는 그리고 겉으로 드러나는 율법들을 지키는 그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보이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특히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가 율법을 준수한다는 것을 보이기 위해 노력을 했을 뿐이라는 것이죠. 그 눈에 보이는 율법들은 바로 할례와 절기준수, 그리고 음식 규정 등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편지에서 이것들을 율법의 행위들이라고 규정하고 있고, 갈라디아 성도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그 주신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기보다는 그저 남들에게 드러나는 것들을 지키는 척 했다고 나무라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측면에서 베드로가 평상시에는 이방인들과 어울려서 식사를 하고 교제를 하다가도 예루살렘으로부터 내려온 그 할례자들을 피해서 그 식사 자리에서 벗어난 행동을 했던 것이 위선적이라고 비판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갈라디아 성도들이 지금 그와 비슷한 위선적인 행동들을 하고 있다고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눈에 보이는 율법들을 지키려는 그 위선적인 행동들을 굉장히 강하게 비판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님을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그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될 삶이라고 이어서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함께 이십 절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공동체의 성도들이 복음과는 전혀 상관없는 어떤 조건들만을 채우기 급급한 그 모습들을 바로 하나님을 떠나고 성령을 떠나고 복음의 진리를 따르지 않는 배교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진정한 복음에 있어서 그 할례나 절기 준수 같은 것은 이래나 저래나 상관없는 것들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그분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삶, 새로 태어난 존재로서의 삶인 것이죠. 이것을 바울은 성령을 따르는 삶이라고 이야기하며 이것이야말로 사랑의 집약체로 불리우는 그 율법의 정신과 일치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런 이야기들을 이어지는 이제 삼 장과 사 장에 걸쳐서 아브라함의 칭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된다는 것, 율법과 약속, 하갈과 사라를 예로 들면서 자신의, 자신의 주장을 더욱더 견고하게 뒷받침해 나갑니다. 이 갈라디아에 보내는 편지에 펼쳐지는 이 바울의 주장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으면 이 갈라디아 공동체의 모습이 비단 그 시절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쩌면 오늘날의 우리에게도 있지 않은지 한 번쯤 돌아보게 됩니다. 복음과는 상관없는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에만 열중하다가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은 잊어버리지는 않았는지 우리가 다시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사랑이 역사하는 그 믿음의 삶, 참된 생명의 길인 성령이 동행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어떤 것보다, 우리의 보여지는 어떤 모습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모든 생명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과 새로운 생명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갈라디아 성도들이 진정한 복음과는 상관없는 율법의 행위들을 지키기에 급급한 나머지 하나님의 사랑의 복음을 잊어버림을 바울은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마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다시 형식적인 신앙의 삶을 벗어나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 그 복음을 깨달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